안녕 얘들아. 이전번에 호요리가 나한테 함부로 까불다가 걸려버린 애교 영상 지금부터 찍을 거예요. 하지만 나도 옆에서 같이 봐주기는 할 거예요. 다들 재밌게 보고 열심히 보고 댓글도 달고 구독도 하고 알림 버튼 좋아요도 누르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이야, 이리와.
뭐래! <laughs> 댓글도 안 받았잖아! <laughs>
호요리가 오늘 할 애교는 걸그룹 오마이걸의 효정님이 하신 얌얌송이란 애교인데 이걸 위키미키의 최유정 씨가 패러디를 하셔가지고 아주 대박이 나버렸다 이거지. 그래서 그걸 호요리가 할 거야. 빨리 해라, 빨리 해라,
나는 호요리가 아니다. 나는 호요리가 아니다.
빨리 해라, 빨리 해라.
나는 매요리다! 매요리! 어떡하라고요? <laughs> 어떡하라고?
모르는 척하지 마!
아니, 어떡하라고?
얼른 하라고!
어떡하라고?
빨리 해라, 빨리 해라!
이걸 시켜놓고 노래도 안 들어준다고? <laughs>
빨리 해라, 빨리 해라. 기다리기 지친다.
아!
뮤직 큐.
아! 아! 잠깐만, 안 듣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? 노래 없이 해! <laughs> 노래 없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! 이놈의 주둥이가 문제 진짜.
빨리 해라, 빨리 해라.
먹을 가 제일 예쁘대. 냠냠.
성의 없다. 제대로 해라.
어떡하지? <laughs> 참이가 없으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빨리 해라, 빨리 해라.
<laughs> 참이 그냥 집에 가. <laughs> 나 나중에 지우하자.
나도 가고 싶어. 나도 가고 싶어. 빨리 해.
뭐야?
아니 그러게 왜 까불어가지고 이러면 안 되네.
아.
빨리 해라, 빨리 해라.
이거 말고 딴 거 하면 안 돼요? 아, 갑자기 배가. <laughs> 갑자기 배가.
빨리 해라, 빨리 해라. 깨병인 거 다 한다.
그래, 빨리 하고 빨리 끝내버려. 잠깐만, <laughs> 나 너무 현타와.
하나, 둘, 셋!
야! 따다다다다다다다다. 애교라고 생각 안 하면 돼. 그냥 노래라고 생각하면 돼. 딴딴딴딴딴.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냠냠. <laughs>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<laughs> 보동보동한 내 뱃살. <laughs> 어떡하냐? 이제부터 네 거야. 냠냠.
잘 안 들린다. 잘 안 들렸다.
<laughs> 이걸 다시 하고. 먹을 때가 제일 귀엽대. 냠냠! <laughs> 잠깐만. 진짜 하기 싫다. 아, 미쳤나봐.
솔직히 여러 번 듣기 힘들 것 같아. 한 번에 그냥 끝내줬으면 좋겠어. 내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래.
<laughs> 잠깐만. 차미도 고통스럽고 나도 고통스럽고 듣는 사람도 고통스러우면 굳이 왜 하는 거야?
내 말이 상처만 남는 애교다 이건. 얼른 얼른 끝내!
그 목소리를 귀엽게 내야 되나요, 굳이?
해봐! 해보고 내가 뭐 다시 시킬 수도 있고 그냥 끝낼 수도 있고.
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냠냠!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아, 고마워. <laughs> 보동보동한 내 뱃살. 어떡하지? 이제부터 네 거야. 냠냠!
으아.